게임3 새로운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콜마TV
안녕하세요.
네.
네.
뭔가 좀, 좀-
아, 하면 되죠.
네, 하면 되죠?
자, 그래서 일단 가위바위보를 해서 제시어를 정하겠습니다.
네. 자, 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저버렸어요.
자, 절로 가보겠습니다. 검은순! 자, 수영님이 하신 것처럼 이음 들어간 낱말 하겠습니다.
네.
저의 금지어는요.
조용히 해봐요.
어, 제가, 어, 어를 말할, 어, 어요, 어, 어.
자, 일단 미션!
자, 미션.
미션 열로 갖고 올게요. 자, 제가 먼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미끄럼틀 타기!
갔다 오세요.
Let's get it! 자, 미끄럼틀. 우와! 우와! 뭐야, 이거. 자, 이제 2분 갑시다.
저, 어, 저, 저의 금지어는요. 자기소개하기입니다. 자, 바로 갈게요. 네.
예.
안녕하세요. 자, 저는 지금 현재 콜바TV를 운영하고 있는 콜바TV예요. 예, 끝. 구독 좀 많이 눌러주세요.
네.
네, 전 눌렀어요.
네, 잘했어요.
저도 누를라 했는데, 네.
자, 그 다음!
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
요거.
요이 키트일까? 거의 뭘까요?
이거 맞춤?
쫀득이 먹기.
아, 쫀득이.
먹어보겠습니다.
몇 개라고 적혀 있나요?
먹어보겠습니다.
몇 개를?
촬영, 촬영 소품! 어, 뭐지? 몇 개냐고요?
네.
쫀득이 먹기?
한 개.
그냥 써져 있는데요.
11?
11.
자, 한 입만 먹으세요, 그냥.
먹을게요.
자, 이거는,
와, 어, 잠깐만. 더 먹고 싶어.
나도 먹고 싶네.
더 먹으면 안 되죠?
네. 이 사람 한 개밖에.
먹읍시다.
자, 이제 제가 뽑겠습니다.
강아지 표 언제 왔어?
음, 이거 했던 거야?
만약에 했던 거는 이거 저, 어, 저번에, 네.
저는 이걸로 골랐습니다. 자, 진짜.
과연.
빰빰.
터미널 쓰기, 아, 이런. 자, 바로 하면 되죠? 자, 1초만 하겠습니다.
네.
내가 어디?
여, 여, 이거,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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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됐, 됐습니다.
음.
그 다음.
네.
아, 애들 다 보네.
다음.
자,
자, 그 다음, 어, 그 다음 미션. 요거, 특이하게 접힌 거 해보겠습니다.
뭐야?
북한 말투 쓰기.
뭐라고요?
북한, 북한.
북한 말투요?
어.
왜 이러십니까? 됐죠?
이거는 살짝.
됐고. 이건 살짝 해봐.
자, 이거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
음. 음.
음, 행운.
어, 깜짝이야. 어, 여기, 여기, 여기가 느껴져요, 지금. 어. 어, 꽝이다!
꽝.
예삐.
와.
야미.
영어로 자기소개. Hi, my name is 유처사. 아, 아, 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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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I'm, I'm, 어, 그 촬영, 촬영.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PD?
한마디로 그냥 유튜브 찍고 있다는, 유튜버라고 하면 되지.
유튜버, 유튜버.
자, 이번에는
자, 자.
아니, 아까 전엔 북한말 나오고, 이번에 영어 나오고, 이거 뭔?
아, 정말 다시 기운이 느껴져요, 지금. 진짜 여긴 꽝이야, 이거는.
깡이라고?
자, 장기자랑하기요? 네. 장기자랑. 뭐하지? 음, 에바고요.
숨쉬기. 가위바위보 이기기.
아무거나 해도 돼요, 이거는 그냥.
앞구르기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러게.
자, 바로 갈게요, 그냥.
빰빰빠밤.
저번에 3, 2탄인가 3탄에 나, 나온 사람은 잘하던데.
여기는 뭐지? 아, 이거 먹, 이거 먹었죠? 이건 뭐지? 했는 건가요?
먹었다고요? 뭐지요?
한 바퀴 돌기. 이게 옆으로, 요렇게 도는 건가요? 아니, 앞으로.
아니, 이쪽으로 놀이터 한 바퀴 돌기요, 저기, 저기.
일단,
아.
겁나 빠르게 진격의 거인 쳐왔네.
네.
오케이, 오케이. 줘보세요.
진조 사사게요. 자, 고!
자, 가겠습니다.
사세요, 사사.
사사게요.
신조 사사. 어, 사람 나와갖고. 이거
사람이 좀 나오네요. 바닥으로 찍어야겠어요. 우와! <laughs> 도착! 아, 한 바퀴 돌았습니다.
어, 너무, 너무, 너무 빠르게 뛰었네요.
네, 다음.
자, 자, 이어서 이제 제 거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제 네 개를 남았는데요. 저, 저는 빠르게 한번, 제, 저의, 이거는,
쫀득이 뭐, 두 개.
쫀득이 먹기 두 개 에반데요. 저 입이 너무 작아갖고 저는 이거 먹을게요.
촬영, 촬영? 두 개입니다.
예, 카메라 좀 가려주세요.
네.
아이고. 마스크 채로 드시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러게요.
음, 맛있다.
자, 얼굴 공개 상황 잠시만 가리겠습니다.
자, 멈출게요. 아, 야, 에이스 말이.
음, 겁나 맛있네.
라티아오 먹는 소리가.
쫀득이 맛있네요.
이제 요걸 해보겠습니다. 형? 형? 한 번 더 뽑기. 아, 이거였어. 그러면 이거 해보겠습니다. 삐끼삐끼 추기! <laughs> 좋아요 눌러주세요. 됐죠? 마지막! 아니, 이거 했어요.
자,
이거 뭐지?
제가 공개해야죠.
아니, 잠깐만, 이거 뭐지? 이거 했나? 이거 했어요. 이거 하나 남았어요.
자, 한번 해볼게요. 제.
참고로 아까 뺏기 뺏기는 기아, 기아 응원가입니다.
꽝인데요?
오? 이대로 촬영 끝?
너무 아쉬운데?
너무 아쉬운데? 네!
자, 그럼 추천으로 한 개 더 하겠습니다. 남아있는 거 아까 다 어디 갔죠?
자, 저거 2탄에 나왔던 거 한번 해볼게요. 제자리 걸음 30.
제가 할게요. 제가.
오케이. 그럼 저는 옆에서, 애, 어, 저는 옆에서 노래 20초 부르게 하고 있을게요.
네.
시작.
네.
동해 물과 배. 아, 근데 잠시만요. 여기 제자리에서 걸어도 돼요. 과 백두산이 말고 살도록 한 사람 내 안으로
7, 24, 29, 26, 26, 27, 28, 29, 30.
나라 만세 딱 끝났습니다.
네.
바이바이. 안녕히 가세요. 자, 감사했습니다. 오늘 콜라. 그러면 갑시다.
히즈 얼굴도 공개.
아, 쫀득이 한 개 더 먹을 사람.
바이바이.